지금 K리그 팬들이 굉장히 예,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잼버리 K-팝 콘서트가 음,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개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잔디 관리를 열심히 하고 어, 잔디 상태가 가장 좋은 축구장인데 지금 거기 잔디를 싹 다 갈아엎으면서 예, 잔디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시, 이제 비시즌일 때 그때 하는 건 모르겠는데 지금은 시즌 중입니다. 시즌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이랬다는 거에서 K리그 팬들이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이제 잼버리 K-팝 콘서트는 약 사만 명이 참석할 예정인데요. 이제 사만 명이 참석을, 이제 사만 명이 그라운드 안에 들어가는 거랑, 그 다음에 그 뭐냐, 이제 사만 명의 사람들이 앉을 플라스틱 의자 좌석, 그런 것까지 합치면은 진짜 못해도 한 삼백만, 삼백만 킬로그램 정도는 되거든요? 지금 이제 그 무게를 잔디가 견디면 또 그렇긴 하니까 그렇다고 잔디를 싹 다 갈아버렸는데, 지금 제가 아까도 말했죠. 서울 월드컵 경기장 잔디는 국내 최고 수준이라고. 근데 그 잔디를 싹 다 갈아버리면서 잔디 상태를 엉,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K리그 팬들의 분노가, 어, 분노가 지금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이스타 티비라든지 그런 각종 유명 축구계 어, 인플루언서 크리에이터 분들이 어, 굉장히 이 사건을 집중적으로 해서 바라보고 있던데, 그래서 잼버리 예, 위원회 분들께 좀 한마디를 하고 싶어요. 왜 하필이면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이제 잼버리 콘서트로 쓰고 싶은지, 그리고 왜 이제 잔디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놨는지, 그리고 또 이 잔디를 다시 보수 공사할 때 그때 비용은 또 어떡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저번에 또 그거, 그거 저격 영상을, 저격이란다, 비판 영상을 올렸었죠. 이제 에프에이컵에 관해서 또 그걸 올렸었는데, 사실상 에프에이컵에, 에프에이컵 그 연기에 관한 가장 대표적 요인도 사실상 잼버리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잼버리는 한국 축구를, 예, 한국 축구를 이제 조수로 보고 망치고 있다, 이렇게 봐도 할 말이 없죠. 그래서 심지어 어떤 팬들은 이제 어떤 K리그 팬들은 경기가 이제 K-팝 콘서트를 시작을 할 때 그때 들어가서 홍염을, 홍염을 피고 응원, 홍염을 피고 반대 시위 같은 걸 하겠다 그러면서 또 열정적인 반응, 아니 열정, 하여튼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그만큼 분노가 끊이지 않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제 잼버리 여러분들은 K리그 팬들을 예, 무시, 무시하는 그런 행동을 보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잔디는 또 지금도 갈고 있으니까 어, 잔디는 뭐 어쩔 수 없지만 보수 비용은 좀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고, 하여튼 그래서 잼버리, 예, 뭐 잔디를 이따구로 만들, 만들고서 저 하겠다는데, 어, 잔디도 지금 이미 다 망쳐놨는데 이왕 할 거면은 좀 제대로라도 하고, 어, 그래서 K리그 팬들의 분노가 실천으로 이어가지 않게 잘 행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